명태균은 대한민국의 사업가이자 정치 브로커로 최근 정치권에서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그는 경상남도 창원에서 광고 홍보 컨설팅 업체인 좋은날을 운영하며 2018년에는 여론조사 기관인 미래한국연구소를 설립하여 회장을 맡았습니다. 월간조선 명씨는 정치권과의 폭넓은 인맥을 통해 영향력을 행사하였습니다. 특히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과의 친분을 바탕으로 중앙 정치 무대에 진출하였으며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 등과도 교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2024년 9월 명씨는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하여 핵심 인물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는 김 여사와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하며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2022년 5월 9일 윤 대통령과의 통화 녹취가 공개되며 대통령의 공천 개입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한겨레일보 이러한 의혹으로 인해 검찰은 명씨를 수사 중이며 그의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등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명씨는 추가 폭로 가능성을 언급하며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겨레일보 명태균 씨의 이러한 행보는 정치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으며 그의 추가 폭로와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 향후 정치 지형에 significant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은 정치적 협력 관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 2018년 지방선거 당시 김 전 의원이 경남도지사 출마를 희망하며 명 씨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인연을 맺었습니다. NATENEWS 이후 2022년 60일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김 전 의원이 창원 의창 지역구에 공천을 받는 과정에서 명 씨의 역할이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김 전 의원이 당선된 후 명 씨에게 세비의 절반에 해당하는 약 9천만 원을 전달한 정황이 포착되어 검찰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수사 중입니다. 연합뉴스 또한 명 씨는 김건희 여사와의 친분을 활용하여 김 전 의원의 공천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 전 의원은 명 씨에게 돈을 준 것은 공천 대가가 아니며 강혜경 씨가 명 씨에게 돈을 준 것이라고 해명하였습니다. 연합뉴스 현재 검찰은 두 사람의 금전거래와 공천 과정에서의 부정행위 여부를 조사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